애국 국민 여러분, 그동안 부정선거에 대해선 단 한마디도 언급을 하지 않던 한국의 주류 언론들과 민주당 측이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당일에 있었던 계엄군의 중앙선관위 수원연수원 압수수색 및 현행범 체포에 대해 저들이 먼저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저들의 위기의식이 지금 크다는 반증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난 12월 3일 계엄 당일 밤부터 이튿날 새벽에 이르기까지 공수여단, 방첩사, 정보사 요원들이 수원에 있는 중앙선관위 연수원을 급습하여 당시 연수원의 생활동에 머물고 있던 중국 공산당 전산요원 수십 명을 체포하였습니다. 이 작전이 이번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의 가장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즉, 한국에 몰래 침투하여 한국의 중앙선관위 전산 서버를 조작하여 한국의 주권을 찬탈하는 중국 공산당 소속 전산 조작 현행범들을 현장에서 체포한 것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수원시 권선구에 위치한 중앙선관위 연수원 사진입니다. 1번이 정문이고 2번이 연수원 본관입니다. 3번과 4번으로 표시된 디귿자 건물들이 당시 중국 공산당 전산 요원들이 머물고 있던 생활동입니다. 저곳에서 수십 명의 중국 공산당 전산요원들이 우리 계엄군에 의해 현행범으로 체포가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외부에서 안쪽을 볼 수 없도록 디귿자 모양의 건물 세 동이 산등성이를 향해 지어졌습니다. 저곳에 누가 있는지 외부에서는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애초에 그렇게 설계가 되고 또 그렇게 지어졌습니다. 이 수원 연수원은 문재인 정권 초기 2017년 11월에 개원을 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중앙선관위 수원 연수원이 중국 공산당 전산 요원들의 본격적인 아지트가 된 시점은 2018년 초 당시 지방선거가 있던 시점부터입니다. 그 후 2020년 2월부터 전 세계는 코로나 팬데믹에 빠졌습니다. 전 세계 각국들이 서로의 출입국을 봉쇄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독 중국인들의 한국 입국을 막지 않았던 자가 있습니다. 그 자가 바로 당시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던 그해 2020년 4월은 대한민국의 총선이 있던 해입니다. 바로 그해 3월 26일 수십 명의 정체불명인 중국인들이 코로나 무증상이란 명목으로 한국에 입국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호텔도 민간인 숙소도 아닌 대한민국의 수원 소재 중앙선관위 연수원에 투숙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총선의 사전투표 기간인 이틀을 포함한 본투표일 4월 15일을 거쳐 그 후 총 46일이 지난 5월 10일에야 한국을 떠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서로의 출입국이 철저히 봉쇄될 때 이들은 코로나 무증상이란 명목으로 한국의 총선이 있던 시기에 맞추어 한국에 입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하필 중앙선관위의 연수원에 투숙하여 총선 투표와 개표 기간 내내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개표가 끝난 뒤에도 약 25일이나 더 머문 뒤 5월 10일에야 한국을 떠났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2020년 당시 신문기사 내용들입니다. 위에 연합뉴스 기사 2020년 3월 26일자를 보시면 경기 수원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을 무증상 해외 입국자의 임시생활시설로 활용한다고 26일 밝혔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중국 공산당 전산요원들입니다. 아래는 한국경제신문 기사입니다. 2020년 5월 12일자입니다. 중국 공산당 전산요원들이 선관위 연수원에 머문 지 46일이 지난 5월 10일에 연수원을 떠난 뒤에 나온 보도입니다. 임시검사시설로 활용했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이 지난 10일 사용 종료돼서다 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 이들 중국 공산당 전산요원들이 지난 2020년 한국 총선 시기를 맞추어 3월 26일에 입국하여 선관위 연수원에 투숙하였습니다. 총선 기간 내내 그곳에 머물면서 모종의 일을 하였고 총선이 끝난 뒤에도 약 25일을 더 머문 뒤 5월 10일에야 한국을 떠났다는 언론의 보도 내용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초부터 중국을 드나들던 당시 민주연구원장 양정철이 중국 공산당과 당교 협약을 맺은 후부터 중국 공산당의 전산요원들이 한국을 수시로 드나들었습니다. 일반 호텔이나 민간인 숙소에 묵을 수 없었던 그들은 수원 소재의 은밀한 중앙선관위의 연수원에 비밀리에 투숙하면서 대한민국의 각종 선거의 전산 조작을 하였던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이 사실을 보고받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난 12월 3일 밤을 택하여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계엄군으로 하여금 당시 수원 소재 중앙선관위 연수원에 머물고 있던 수십 명의 중국 공산당 전산요원들을 현행범으로 체포를 한 것입니다. 현행범으로 체포된 그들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되었을까요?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곧 아시게 될 것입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